창세기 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우리 계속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어, 각절 두 번씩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창세기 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coughs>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하나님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 <coughs> 다섯째 날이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계속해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신명기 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내가 너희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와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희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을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의 백성을 내가 그들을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 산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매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신명기 말씀은 어, 말씀 들은 것처럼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전한 말이죠. 사백 년간 종노릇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내어서 사십 년간 광야를 이끌면서 모세의 마음에 나도 저기 한번 가보면 좋겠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는 안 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백성들에게 한, 한 달여 머물러 있는 동안 백성들에게 전한 이 말씀이고, 그리고 어, 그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율례와 규례와 법도에 대한 모세의 마지막 유언이고 설교이고, 그리고 당부의 말씀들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죠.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제 신명기 육 장과 더불어서 쉐마 본문이라고 하는 이 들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기억하고 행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 서론적인 이 설명들이 잘 나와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두 돌판의 율법을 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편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그들에게 살게 하려고 하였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너희가 거기서 어, 살게 될 것이다, 얻게 될 것이다, 이런 표현을 계속 쓰고 있잖아요. 이 산다라고 하는 것, 결국 생존의 문제가 걸려 있는 거죠. 사백 년간 종노릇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냥 규례도 없고 법도도 없고 살다 보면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의 풍속을 쉽게 따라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라고 했더니 하야라는 말, 살아난다라는 말이죠. 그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생존의 법칙이 율례와 규례와 법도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신약 시대에 십자가의 복음을 붙들고 구약의 율법을, 이 바울 신학을 오해하거나 곡해하여서 의문에 적힌 법, 그리고 죽음에 이르게 하는 법, 그래서 구약의 법은 다 버렸다. 예수님께서 성취하셨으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의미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구약에 있는 이, 이 율례와 규례와 법도는 가장 현실적인 법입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땅의 법칙인 거죠. 왜냐하면 너희가 얻을 땅에서, 거기 들어가서 얻을 땅에서 살 법이고, 그리고 이 법대로 지키면 어, 너희 같은 큰 나라가 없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존을 주시고 땅을 주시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복을 주셔서 너희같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이거 굉장히 가슴 뛰는 이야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참 보잘것없고 초라하고 그저, 그저 생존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이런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례와 규례와 법도 고작 십계명의 두 돌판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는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이 땅에서 큰 나라 백성이 될 수 있다. 이보다 더 좋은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어려서부터 어떻게 배웠냐면 구약의 율법은 죽이는 법이다. 구약의 법은 우리를 죄에 이르게 한다. 우리를 정죄한다 라고 하고, 물론 바리새인들이 육백십삼 가지의 규례를 만들어서 사람들을 옥죄고 이걸로 말미암아 정말 신앙생활이 아닌 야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닌 종교생활에 뭐 머무르게 하고 예루살렘 성전과 그들의 이 종교적인 집단의 힘은 커지는 데 비해서 백성들의 삶이 피폐해질 때 주님께서 성경을 다시 해석해 주신 것이 이 마태복음의 또 신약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만은, 율례와 규례와 법도 우리가 구약에서 읽는 이 오경에 있는 말씀들은요, 기본적으로 우리를 살게 하는 말씀입니다. 살리는 말씀이에요. 죽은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고, 또 우리가 살게 하는 이 땅에서 살게 할 뿐만 아니라 큰 나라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축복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암송하거나 성경을 읽을 때 이 마음의 생각을 바꾸어야 되는 것, 이건 내게 복이다. 이건 나로 하나님께서 복 주시려고 주시는 말씀입니다. 신년에 유난히 일월이 되면 복과 관련된 말을 많이 하고 이월까지 할 겁니다. 이제 구정을 지나니까 이 말씀들은 펼칠 때마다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죄에 이르게 하고 우리를 이 멸망에 이르게 하는 그런 법이 아니라 복되게 하시는 말씀이다. 당장 짧게 둘러봐도 십계명에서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십니까? 한 번쯤 해보셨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그렇게 쉽게 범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걸 이제 저기 작은 것들에서부터, 물론 인간 속에 있는 탐욕과 이, 이 욕심들 때문에 우리가 율법대로 살지 못하는 것들이 이 공중권세 잡은 세력 아래 놓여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억어하고 억누르고 이 짓밟으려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게 하시려고, 살리시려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복이 되고 큰 나라 백성이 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것이죠. 몇 번을 제가 여러 성도들로부터 들었는데 저희 교회에서 전했던 레위기 말씀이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것을 처음 들어봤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니, 성경 전부가 하나님의 사랑이면 레위기도 하나님의 사랑이겠죠. 민수기도 하나님의 사랑이겠죠. 신명기도 하나님의 사랑이겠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가나안 땅에 넣기 위해서 이 출애굽할 때 이 사백 년 동안 애굽의 종교, 애굽의 문화, 애굽의 그 신앙, 그 아래 눌려있던 종이라고 하는 게요. 우리가 죄의 종이라고 하잖아요. 종이라고 하는 건 선택권도 없고 그냥 지시된 대로 기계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 문화의 종입니다. 불순종의 아들들이잖아요. 트렌드를 따릅니다. 유행을 따르고 세상 사는 방법을 따릅니다. 이 종이에요. 이렇게 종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이 끄집어내어서 광야 생활을 통해서 가나안에 넣을 때에 그냥 빈 땅에 넣어두고 알아서 살아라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에게 만들어주신 창세기 일 장에서 낮과 밤을 나누시고 광명체를 두고 큰 광명체, 작은 광명체들을 두고 낮과 밤과 해와 달, 징조와 계절을 다스리게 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게 하려고 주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신년에 제일 많이 이제 도전하는 게 성경 통독, 또 성경 암송. 성경 암송학교도 내일, 내일 개강하는 암송학교가 수강자가 많습니다. 이제 신년에 올해는 백 절을 암송하자 그렇게 각오하고 시작하다가 이제 레위기쯤 와서 내 위기를 맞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그게 왜냐하면은 이게 나를 계속 누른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복이라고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우리 자매님들이요, 서문시장에 그냥 구경하러 간다고만 해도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요즘은 좀 젊은 사람들은 서문시장이 아니고 신세계, 오늘 신세계 갈까 그러면 아우, 거기 비싸서 살 게 없어 그래도 가요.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좋아요. 그냥 좋은 게 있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펼칠 때요, 여기가 신세계입니다. 여기에 복이 있다고요. 여기에. 여기 내가 살 복이 있다. 이게 그 너희가 살 것이요. 일 절에도, 일 절에도 그렇게 돼 있고 사 절에도 오늘까지 생존하였느니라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너희 같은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애굽에서 나온 백성들은요, 애굽의 지혜를 알아요. 피라미드, 지금도 세계적인 이 문화유산에 들어가는 피라미드, 그것 건축을 해보면요, 사람이 보통 지혜로워야 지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의 지혜라고 얘기하면 이 동방의 지혜, 동방박사라고 하죠. 동방의 지혜와 애굽의 지혜를 솔로몬의 지혜와 비교해서 솔로몬이 훨씬 나았다라고 얘기하고 다니엘과 친구들이 훨씬 나았다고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모든 지혜가 이 애굽의 지혜보다, 당시에 그 바벨론이나 동방의 지혜보다 월등한 큰 나라가 된다라는 것이 말씀에 있다고요. 이걸 곱씹어서 얘기해도 부모님들이 성경 가르치는 것보다 큰 지혜가 없습니다. 말씀 읽는 것보다 큰 지혜가 없습니다. 듣고 이제 대치동 가는 거죠. 듣고 이제 학원 가는 겁니다. 가지 말란 말은 아니지만 어, 아이들의 역량이 되면요, 뭐 대치동이 아니라 미국도 보내고 영국도 보내야 되는데, 부모님들 생각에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그냥 부가적인 은혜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절대적인 지혜가 있고 세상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지혜와 지식이 있는 큰 나라 백성의 말씀이 율례와 규례와 법도라는 겁니다. 그러면 세상 공부 안 해도 됩니까? 아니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된다고요. 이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사상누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같이 큰 나라 사람은 어디 있느냐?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또 팔 절에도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새해를 시작하면서요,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요, 우리가 붙드는 말씀이 우리를 크고 위대하게 할 겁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청종하고 그 안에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우리에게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계속 불안한 거죠. 아이들 학원 보내는 이유가 뭐 때문이라 그럽니까? 불안하다고 그래요. 제 가까이 있는 친구가 목사님인데도 이렇게 말합니다. 학원은 보내야 될 거 아니가. 언제부터 학원 다니고 다니셨습니까? 학원 좀 다녀보셨습니까? 저는 유치원도 못 나왔는데 제 학력에 있어서 제일 큰 콤플렉스는 유치원을 안 다녔다는 겁니다. 뭐 시간을 돌릴 수도 없고 요즘 아이들 다 가는 어린이집, 유치원 그런 거 없었어요. 없었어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큰 민족으로 만드는 가장 큰 기준은 이 말씀을 붙드는 것인데 어떻게 붙들어야 되느냐? 여기 이 쉐마 본문이 여러 가지로 나오죠. 일 절에 듣고 준행하라. 쉐마, 쉐마와 아싸가 나오죠. 이것도 듣는 것과 준행하는 것 두 단어가 이렇게 병렬되어 있지만 꾸준하게 들어야 행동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충분히 들어야 행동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들으라고 말하죠. 그 다음에 이 절에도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샤마르라는 말이 나옵니다. 간직하라, 간직하라, 명심하라, 기억하라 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 사 절에 보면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붙어라는 말도 말씀과 관련해서 잘 나오는 표현이에요. 다바크라는 말입니다. 다바크. 날실과 씨실로 천을 짜는 것처럼 이 떨어지지 않는 것, 뗄래야 뗄 수 없는 것. 우리 성도들의 삶은 말씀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말씀을 사랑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의무적으로 일독을 하고 백독을 목표로 하고 백절을 암송하는 걸 목표로 하는 그냥 정복하고 성취하고 달성할 목표가 말씀이 아니라 말씀은 사랑하는 거예요. 누가 말하기를 올해는 오독하겠습니다. 올해는 뭐 십독하겠습니다. 올해는 천절 암송하겠습니다. 성경이 에베레스트 산입니까? 정복하게? 성경은 정복하는 게 아니고 성경은 사랑하는 겁니다. 그 성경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그 민족을 하나님께서 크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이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 종교와 기독교가 다른 것은요, 우상 종, 숭배하는 이방 종교는 그들의 경전을 복의 수단으로 삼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붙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의 목적이에요. 사랑입니다.
어, 사랑하는 남녀가 서로를 수단으로 여기면 굉장히 기분 나빠요. 그러지 않습니까? 서로를 수단으로 삼아서 사랑하면요, 기분이 좋지 않아요. 그러나 서로가 사랑의 대상이 될 때 진정한 사랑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붙어서 떠나지 않은 것이 생존의 법칙이죠. 또 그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할 것인즉 아싸 라고 하고 육 절 너희는 지켜 행하라. 여기도 샤마르 아싸, 이 샤마르란 말, 간직하여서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 것, 이것이 너희의 지혜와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큰 민족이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간직하고 그 안에 지켜 행하는 이것을 성경에서는 붙어있다, 다바크라고 얘기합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아내와 한 몸을 이룰지니라. 한 몸이란 말이 다바크예요. 우리가 말씀과 한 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과 내가 하나가 되어야 형제와도 하나가 되고 이웃과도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이제는 힘써 지켜야 되는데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을 또 잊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라라고 얘기하잖아요. 이제 브루그만이라고 하는 구약 학자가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스라엘이 겪은 가장 심각한 문제는 기억상실증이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요, 우리가 삶의 문제와 고통과 고난은 꽤 오래 기억하는데 받은 은혜와 축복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곧잘 잊어버립니다. 가정에서 자녀들과 함께 은혜로운 시간 보내기를 원한다면요, 풀어가야 될 숙제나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몇 마디만 해보시면요, 아이들이 숙연해집니다. 저도 그런 시간들을 한 번씩 가져요. 아이들에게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게 엄마 아빠가 열심히 살아서 온 것이 아닌 것을 너희들이 알지 않느냐. 우리가 한 것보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많다. 그때, 이때, 저때, 뭐 우리 어제도 남전도회 집사님들이랑 이런저런 일을 하면서 지난 시간 동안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얘기하니까 금방 숙연해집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지 않는 것이고 그분의 말씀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연초에 신명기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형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 말소리를 들었은즉 하나님의 말씀을 차에서나 길에서나 집에서나 들읍시다. 마음에 간직하시고 그것이 행동이 될 때까지. 행동은 결과예요. 결과, 결과적 용법이죠. 행동하려고 하지 말고 간직하십시오. 오래 간직하면요. 오래 간직하면, 뭐 요즘 심리학자들이 만든 이제 심리 용어 중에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율법에 가스라이팅 당하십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냥 순종하면 되잖아요. 세상 말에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우리는 반공사상의 가스라이팅을 당했고요. 또 뭐 민주주의, 사회주의, 어떤 정치적 이념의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그래서 누군가를 혐오하고 미워하게 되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나를 지배하면 죄를 미워하게 됩니다. 의를 사랑하게 되고 정직하고 진리 가운데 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 말씀 붙들고 살고 땅을 얻고 큰 나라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십 년을 구름 불기둥 가운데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는데 그들에게 잊지 말라, 잊지 말라, 기억하라, 말씀을 붙들어라 말씀하신 것을 보면 두 눈으로 보고서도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것이 사람의 하나님을 향한 이 죄성인 것을 또 알게 됩니다. 하나님, 새해를 시작하면서 마음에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또 다짐하셔서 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는 이십사 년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며 하나님께 꼭 붙어 있는 큰 나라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그저 생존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서 우리와 같이 큰 나라가 어디 있을까 말씀 붙드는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이 한 해를 주님께 맡겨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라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 총선이라는 것이 또 나라를 여러 뭐 양분화 시킬 수도 있고 사분오열 시킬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가 사는 것은 물론 선거도 잘해야 되고 투표도 잘해야 되고 좋은 지도자가 세워져야 되겠지만 근본적으로 우리 나라의 지혜와 지식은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되고, 제가 그 정동제일교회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니까 그 삼십삼 인 중에 십육 인인가가 다 크리스찬인데 그 명단이 그 정동제일교회에서 만들어졌고 어, 거기서 독립운동이 시작되었던 역사적인 곳을 보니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나라도 살리더라고요.
오늘 교회 이 나라가 어렵다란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서 그렇다. 이런 책임의식을 가지고 여기가 용산보다 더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가 여의도보다 더 중요한 곳이에요. 오늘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민족을, 이 나라를 큰 나라 되게 하옵소서. 지혜와 지식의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